현재 토트넘 내에서 손흥민의 상황은 매우 복잡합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은 손흥민과의 재계약을 망설이고 있으며 동시에 그를 쉽게 이적시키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과의 계약을 해지하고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을 결정하면서 축구계는 또 한 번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레비는 손흥민의 계약 조건에 포함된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어 손흥민은 자신이 원치 않는 상황에 처해 새로운 클럽으로의 이적이 어렵게 된 상태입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맨체스터 시티의 구단주 만수르가 손흥민에게 매력적인 조건을 제시하며 그의 이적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만수르는 손흥민에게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첫째, 맨체스터 시티의 주장직을 제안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해리 케인의 뒤를 이어 주장으로 임명되었으나 레비 회장의 결단 부족과 팀 내 갈등으로 인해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만수르는 손흥민에게 맨시티에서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 기회를 제공하며 그의 리더십과 영향을 더욱 빛낼 수 있는 무대를 제시했습니다. 둘째, 손흥민에게 연봉과 관련된 파격적인 조건을 제안했습니다. 기존 토트넘의 계약보다 훨씬 높은 연봉과 보너스를 약속했으며 그의 가치를 충분히 인정하는 조건을 제공했습니다. 이로 인해 손흥민은 자신의 기량을 맨체스터 시티에서 더욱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얻게 될 것입니다. 셋째, 만수르는 손흥민을 위해 개인 아파트와 전용기를 제공하는 등 특별한 편의 사항까지 제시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서 최대한 편안하게 생활하며 경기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배려입니다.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현재 상태는 매우 불안정합니다. 레비 회장은 재계약에 대한 의사 없이 그를 팀에 묶어두고 있으며 이로 인해 손흥민은 자신의 미래에 대한 선택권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맨체스터 시티로의 이적과 만수르의 조건은 손흥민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제공하며 그는 결국 토트넘과의 계약을 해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새로운 도전을 위해 토트넘을 떠나 맨체스터 시티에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적은 단순한 계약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그의 축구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점이 될 것입니다. 이 결정은 영국 축구계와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으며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부상 복귀가 유력한 손흥민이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전 역사를 쓸 수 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십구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프리미어리그 팔 라운드에서 웨스트햄을 만납니다. 현재 토트넘은 삼 승 일 무 삼 패 승점 십 점으로 구 위에, 웨스트햄은 이 승 이 무 삼 패 승점 팔 점으로 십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손흥민은 출전이 유력합니다.
영국 풋볼 런던은 십칠 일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발언을 전했습니다. 그는 손흥민과 히샬리송은 좋은 경과를 보이며 팀 훈련을 진행했다. 우리에게 정말 긍정적인 일이다. 손흥민은 A매치 휴식기를 잘 보냈고 준비가 되어 있기를 바란다. 주말에 나설 수 있기를 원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경기를 앞둔 사전 기자회견에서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이 경기에 나서길 원한다라며 선발 출전이 확정되었음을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 리그 페이지 일 라운드 카라바흐전에서 부상을 입은 손흥민은 최근 토트넘이 치른 세 경기를 모두 결장했습니다. 또한 시월 A매치 한국 대표팀에서도 제외됐습니다. 회복에 전념했고 이제 삼 주 만에 손흥민은 그라운드로 돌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은 웨스트햄전 두 가지 기록 경신을 앞두고 있습니다. 먼저 프리미어리그 통산 득점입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 통산 백이십이 골을 넣은 손흥민은 이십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 골만 더 넣으면 백이십삼 골로 라힘 스털링, 드와이트 유크와 어깨를 나란히 하여 공동 십구 위에 오르게 됩니다. 스털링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오랜 시간 활약하고 있는 윙어고, 유크는 득점왕을 차지한 적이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설적인 공격수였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프리미어리그 한정 토트넘 통산 도움 일 위에 오를 수도 있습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가장 많은 도움을 기록한 선수는 크리스티안 에릭센입니다. 손흥민은 육십사 회로 턱밑까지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번 웨스트햄전에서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면 프리미어리그 통산 득점 순위 십구 위, 토트넘 통산 도움 일 위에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손흥민의 컨디션은 최상일 것으로 보입니다. 부상 이후 삼 주 넘게 푹 쉬었고 개인 에스엔에스에 백순이라며 복귀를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십구 일 공식 채널을 통해 파페와 소니의 브로맨스라며 훈련 중 파페 사르가 손흥민을 안고 있는 사진과 진지한 듀오라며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손흥민이 대화를 나누는 사진을 공개했다. 한편 과거 토트넘 핫스퍼 유니폼을 입고 십이 년 동안 활약한 데런 앤더튼이 손흥민에게 찬사를 보냈습니다. 영국 매체 더선은 십팔 일 앤더튼은 프리미어리그 통산 육십팔 도움으로 토트넘 역대 일 위 기록을 공고히 하고 있다. 그 뒤를 육십사 도움의 손흥민이 바짝 쫓고 있고 이변이 없다면 올 시즌 안에 기록을 경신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앤더튼의 인터뷰를 인용했습니다. 앤더튼은 누군가 그 기록을 깰 수 있다면 그는 팀 플레이어. 손흥민이 새로운 역사를 작성할 수 있을 것 같아 기쁘다. 골을 넣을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 골을 넣는 것만큼이나 기쁘다. 항상 팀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는 의미다. 또한 경기를 승리로 이끄는 결정적 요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나는 며칠 전 손흥민이 이 도움을 올렸을 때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글을 업로드했다며 웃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을 떠나 토트넘에 둥지를 튼 손흥민은 미스터 토트넘이라는 별명이 아깝지 않은 명실상부 레전드입니다. 비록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지는 못했지만 통산 사백십오 경기 백육십사 골 팔십육 도움을 뽑아내며 공격진을 진두지휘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기록은 삼백팔 경기 백이십이 골 육십사 도움입니다. 지난해 여름 로스앤젤레스로 이적한 위고 요리스 뒤를 이어 주장 완장을 물려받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은 그라운드 안팎으로 타의 모범이 되는 리더십을 뽐냈고 선수 출신 레전드와 현지 매체의 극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반면 앤더튼의 이러한 평가와 달리 토트넘은 손흥민을 레전드로 대우하지 않는 모양새입니다. 영국 매체 커트오프사이드는 십육 일 손흥민의 토트넘 커리어가 곧 끝날 것으로 보인다. 구단은 이미 그의 후계자를 물색하고 있다. 손흥민은 여전히 가장 중요하고 영향력 있는 선수다. 그러나 삼십 대에 접어든 나이와 내년 만료되는 계약으로 인해 토트넘은 그를 붙잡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경영인 아만다 스테이블리의 토트넘 부분 인수가 이루어진다면 에디 하우 뉴캐슬 유나이티드 감독이 새롭게 선임될 가능성이 있다. 불확실한 상황인 만큼 손흥민 거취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고 전했습니다. 매체에 의하면 토트넘이 낙점한 손흥민의 대체자 후보는 에베레치 에제와 하콘 아르나르 하랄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